선생님, 제가 마지막으로 통잠을 잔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였고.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가 할머니 뇌가 잠을 만들 재료를 잃어버린 상태예요.
처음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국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투로 자연스럽게 한마디만 할게요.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 속에서 혹시라도 본인의 모습을 보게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남겨주세요. 더 구체적인 설명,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1번만 남기면 됩니다. 제가 다 읽어보고 가장 적합한 주제를 골라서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한국 사람들은 원래 불면증을 겪으면서도 누구에게 말하지 않고 그냥 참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그렇다면 오늘만큼은 저에게 살짝 마음을 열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침대에 누워서 불 끄고 이불도 가지런히 덮었는데 눈은 말똥말똥 떠 있고 머릿속은 아직도 쉬지 않고 웅웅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계속 뒤척이고 숨을 100번이고 세어봐도 도저히 잠이 오지 않는 밤. 혹은 겨우 잠이 들었다 싶었는데 새벽 2, 3시에 눈이 번쩍 떠지고 아, 오늘도 다시 잠들기는 틀렸구나 하고 바로 느껴버리는 그런 새벽. 아침이 되면 머리는 무겁고 눈은 따갑고 몸은 마치 밤새 마라톤을 하고 억지로 깨어진 사람처럼 기운이 하나도 없고요. 많은 분들이 이런 걸 60세 넘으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나이 들면 원래 잠 못 자지 라고 말하기도 해요. 하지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환자분이 그런 말을 하실 때마다 이분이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을 그냥 받아들이고 있구나 하는 마음에 늘 안타깝습니다. 불면은 단순히 피곤한 정도로 끝나지 않아요. 혈압을 서서히 올리고 당뇨 환자에게는 혈당을 출렁이게 하고 기억력을 더 빠르게 떨어뜨리고 심지어 노년층의 넘어짐 위험까지 높여요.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어르신의 뇌는 밤에도 시동이 꺼지지 않는 자동차 같아요. 계속 열이 나고 연기만 내뿜는 상태예요. 요손데 엔덴데 아따라 범지야 이를써. 그러면 환자분들은 대개 고개를 끄덕이세요. 맞아요. 누가 내 상태를 정확히 이해해 주는구나 하는 표정으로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60세 이후에 우리의 수면의 질이 40% 이상 떨어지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그건 몸이 약해져서도 아니고 시간이 사람을 망가뜨려서도 아닙니다. 그냥 몸이 더 이상 자연스럽게 잠을 만드는 재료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뇌가 불 끄는 시간이다 라고 신호를 보내게 도와주는 가장 중요한 3가지 요소, 마그네슘, 글리신, 오메가3에 대해서도 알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제 이름은 최우진, 대학병원에서 30년 넘게 일해온 전문의입니다. 오랫동안 많은 고령 환자를 진료하면서 불면 때문에 삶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경우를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잊을 수 없는 분이 한 분 계세요. 바로 74세 김순자 할머니입니다. 할머니가 처음 내원하셨을 때 단 한 문장만 말씀하셨는데 그 한마디에 몇 년치의 피로가 다 담겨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마지막으로 통잠을 잔 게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할머니는 매일 밤 잠자리에 드는 순간부터 이미 전쟁이 시작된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 자려고 누워도 잠이 드는데 40분, 길게는 1시간, 겨우 잠이 들면 또 잠깐뿐, 새벽 3시면 몸이 저절로 벌떡 깨어나고 눈을 꼭 감고 있어도 다시 잠들 수 없다는 걸 본인이 너무 잘 알고 계셨죠. 아침에는 늘 머리 아프고 몸은 무겁고 정말로 밤새 쉰 적이 없는 사람처럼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래. 그냥 참아야지. 더 안타까운 건 할머니 본인도 그 말을 오랫동안 진짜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순간 몸이 정말 위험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혈압이 불규칙하게 오르고 손발이 저리고 기억력이 뚝 떨어지고 어느 날은 시장에 갔다가 왜 나왔는지조차 잊어버렸다고 하셨어요. 그제야 정말 더는 버티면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병원을 찾으신 거죠. 진료하면서 저는 보통 환자들이 예상 못하는 질문들을 드립니다. 밤에 쥐 나신 적 자주 있으세요? 오후에 커피 드시나요? 칼슘제 오래 드셨어요? 누워있을 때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 자주 드세요? 그런데 할머니는 거의 모든 질문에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 순간 저는 문제의 핵심이 단순히 노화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고령층에서는 멜라토닌 잠을 오게 하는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신경을 가라앉히는 가바아도 줄고 세로토닌도 부족해지고 생체 리듬은 흐트러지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자신도 모르게 미량 영양소가 부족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마그네슘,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브레이크 같은 역할을 하는데 식사가 불규칙한 분들, 칼슘제를 오래 먹은 분들은 특히 더 쉽게 부족해져요. 그리고 이 브레이크가 닳아 없어지면 뇌는 밤새 계속 달립니다. 하루 종일 달리고 또 달려서 해가 떠오를 때까지 멈추지 않는 거죠. 저는 불면 환자의 뇌를 이렇게 비유하곤 합니다. 밤이 되면 아파트 단지의 불이 하나씩 꺼져야 하는데 어떤 스위치가 고장난 거예요. 거실 불도 켜져 있고 부엌 불도 켜져 있고 방도 다 밝아요. 그리고 당신은 거기 누워서 스스로 묻죠. 왜 나는 쉬지 못할까? 잘 못 자는 이유는 노력 부족 때문이 아니라 몸이 필요한 몇 가지 중요한 조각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자 김순자 할머니는 잠시 말이 없으시다가 조심스럽게 물으셨어요. 선생님, 제가 예전처럼 다시 잘 잘 수 있을까요? 그 눈빛은 수많은 고령 환자분들에게서 보았던 그 눈빛이었습니다. 희망과 두려움이 동시에 담겨 있는, 혹시 기대하면 또 실망할까봐 망설이는 그런 표정. 저는 할머니를 바라보며 제가 진심으로 믿는 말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당연히 가능합니다. 잠은 사라진 게 아니고 지금은 단지 몸이 제대로 잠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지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제가 지금 여러분께도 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혹시 지금 매일 밤 잠이 오지 않아 힘들고 이 나이엔 깊이 자는 건 이미 지나간 일이지 라고 생각하고 계시다면 그건 당신이 자기 자신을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원인을 찾았는지, 어떤 작은 변화들이 어떻게 할머니께 진짜 잠을 되돌려 드렸는지 그 과정을 하나씩 보여드릴 거예요. 준비되셨다면 이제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깊은 잠을 만드는 요소 하나하나를 어떻게 분석하는지 그 비밀을 풀어가는 과정으로요. 할머니의 이야기와 증상들을 다 들은 뒤 저는 수백 명의 비슷한 환자들을 진료해온 의사로서의 습관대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조각들이 뒤엉킨 그 상태 속에서 도대체 무엇이 가장 먼저 무너져서 할머니의 잠이 이렇게까지 망가졌을까? 질 낮은 수면에는 절대 단 하나의 원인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건 여러 요소가 겹겹이 쌓여 서로 영향을 주면서 나타나는 결과예요. 나이, 식습관, 호르몬 변화, 기저질환, 약물 부작용, 그리고 때로는 아주 사소해 보이는 미량 영양소의 부족이 전체 시스템을 흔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수면 습관만 묻지 않고 겉보기엔 전혀 관계없어 보이는 것들까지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밤에 쥐가 자주 나세요?
라고 묻자 할머니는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어요. 거의 매일이에요, 선생님. 간신히 졸리다 싶으면 다리가 확 당기면서 너무 아파서 벌떡 일어나 주물러야 해요. 히심에, 바심에, 제가 매일 오후에 커피 드세요? 라고 묻자 할머니는 머쓱하게 웃으셨습니다. 작은 잔 하나만 마셔요. 몇십 년을 그렇게 마셔서 이제는 안 마시면 허전해서요. 제가 칼슘제 복용 여부를 다시 묻자 할머니는 4, 5년 동안 꾸준히 먹었다고 하셨습니다. 골다공증이 걱정돼서 드신 거였지만 칼슘을 오래 먹으면서 마그네슘을 보충하지 않으면 오히려 불면, 근육 경직, 쥐가 더 잘 난다는 사실은 한 번도 들은 적 없다고 하셨습니다. 조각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하자 저는 그림이 점점 선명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할머니는 신경계의 브레이크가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밤만 되면 신경계가 과도하게 흥분하고 심장은 빨리 뛰고 근육은 긴장하고 혈관은 딱딱해지고 그래서 잠이 일종의 싸움이 되어버린 상태였죠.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이지만 이런 과흥분 상태의 핵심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마그네슘 부족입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진정을 담당하는 거의 모든 과정에 관여하는 미네랄이에요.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NMDA 수용체를 조절해 과흥분을 눌러주고 기분을 조금 부드럽게 해주고 근육을 이완시키고 뇌가 속도를 줄이도록 돕는 카바 생성까지 지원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설명하자 할머니는 놀란 표정으로 물으셨어요. 마그네슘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 저는 그냥 밥만 잘 먹으면 충분한 줄 알았어요. 이건 제가 수십 년 동안 가장 자주 들은 말 중 하나입니다. 한국 노인분들의 식단은 보면 다 꽤 규칙적이에요. 밥, 김치, 된장국, 생선, 채소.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나이가 들면 영양소는 더 쉽게 부족해집니다. 이유는 흡수가 잘 안 되고 식사량은 줄고 칼슘제는 오래 먹으면서 그 과정에서 마그네슘이 더 고갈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노인분들이 절대 알아채지 못하는 조용한 악순환이죠. 저는 할머니께 말했습니다. 마그네슘은 수면제처럼 바로 잠들게 하는 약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방 안의 소음을 줄여주는 것에 가까워요. 세탁기 소리, 에어컨 소리, 물 떨어지는 소리가 모두 조금씩 작아지면 자연스럽게 몸이 쉬는 상태로 들어가기 쉬워지는 것처럼요. 그리고 고령자에게 가장 적합한 마그네슘 형태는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glycinate라고 설명했습니다. 산화 마그네슘처럼 설사를 유발하지 않고 위를 불편하게 하지 않고 흡수율도 훨씬 좋고 글리신까지 함께 들어있어 신경계를 한 번 더 안정시키기 때문이죠. 이 부분을 말하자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마치 평생 아무도 설명해주지 않던 걸 처음 제대로 들은 사람처럼요. 저는 이어서 생활 패턴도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밤마다 TV를 늦게까지 보거나 가끔 스마트폰을 본다고 하셨어요. 블루라이트가 좋지 않다는 걸 알지만 조금만 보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셨다고요. 저는 할머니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TV를 끄고 불을 끄고 블루라이트를 완벽히 차단해도 몸속에 필요한 미량 영양소가 부족하면 수면은 결코 정상적으로 돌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즘 수면 위생에 대한 조언은 넘쳐나지만 진짜 중요한 사실은 거의 말하지 않습니다. 몸이 재료를 잃어버리면 아무리 완벽한 환경을 만들어도 잠은 오지 않는다는 것. 설명을 마친 뒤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갔습니다. 할머니가 왜 꼭 새벽 3시만 되면 깨는지를 확인하는 단계였습니다. 할머니는 마치 생체 시계가 그 시간에 맞춰져 있는 것처럼 매일 같은 시간에 눈이 떠진다고 했습니다. 저는 곧바로 체온 조절과 GABA를 떠올렸습니다. 뇌가 깊이 잠들기 위해서는 체온이 약 1도 정도 자연스럽게 내려가야 합니다. 하지만 몸이 미세염증, 근육 긴장, 교감신경 항진 등으로 체온을 제대로 낮추지 못하면 잠이 얕아지고 중간에 쉽게 깨고 그 후 다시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글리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작은 아미노산이지만 체온을 부드럽게 낮추고 몸을 릴렉스시키며 수면의 깊이를 강화하는 큰 역할을 하는 성분입니다. 글리신은 당신을 억지로 재우지 않습니다. 그저 몸이 스스로 수면 신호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령자에게 글리신은 미세한 근육 통증 감소, 긴장 완화, 심박수 안정, 밤중 각성 후 다시 잠드는 데 도움까지 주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직 말해야 할 조각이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대부분의 노인에게 존재하는 저등급 염증 만성 미세 염증입니다. 할머니는 아침마다 몸이 뻐근하고 관절이 굳고 머리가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이 증상들은 저에게 곧바로 오메가3 부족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오메가3는 단순히 심장에 좋은 영양제가 아닙니다. 몸 곳곳에서 생기는 미세염증을 줄여주는데 이 염증이 바로 머리 무거움, 어깨, 목 결림, 수면의 깊이 부족을 만드는 아주 흔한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신경세포막이 오메가 3로 충분히 구성되지 않으면 신호 전달이 잡음이 섞인 것처럼 불안정해지고 그 결과 뇌가 밤에 조용해지지 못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자 할머니는 깊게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제가 잠을 못 자는 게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몸이 필요한 것들을 너무 많이 잃어서 그런 거였네요, 선생님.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할머니는 약해진 게 아니었습니다. 나이가 들며 몸이 빼앗긴 여러 조각들이 있을 뿐이었고 그 조각들을 하나씩 다시 채워 넣으면 몸은 원래의 능력을 되찾고 당연하게 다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그날 진료는 세 가지 핵심 기둥으로 정리된 간단한 계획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마그네슘, 신경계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 글리신, 체온 리듬을 잡아 깊은 잠으로 들어가게 하는 역할, 오메가 3 몸속의 염증 소음을 줄여주는 역할. 저는 할머니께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지만 꾸준히만 한다면 자연스러운 잠은 반드시 돌아온다고 확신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꼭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잠을 만들어내는 각각의 재료, 나이가 빼앗아간 조각들을 더 깊이 들여다볼 것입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깊은 잠의 궤도로 돌아갈 수 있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요. 진료를 마친 김순자 할머니를 떠나보낸 뒤에도 저는 노년층이 흔히 부족해지는 수면의 여러 조각들에 대해 계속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왜 잠이 들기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잠을 유지하는 것도 쉽게 깨져버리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또 하나의 사례를 이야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 기억에 강하게 남아있는 환자이고 깊은 잠이 얼마나 다양한 방식으로 무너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분은 68세의 박영철 씨였습니다. 김순자 할머니가 잠들기까지 오래 걸렸던 것과 달리 박영철 씨는 금방 잠드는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2, 3시간만 지나면 마치 누가 깨운 것처럼 번쩍 눈이 떠지는 것이었습니다. 아프지도 않고 쥐가 나지도 않고 악몽을 꾸는 것도 아닌데 눈을 뜨면 머리는 또렷해지고 몸은 녹초가 되어 있었습니다. 본인은 몸속 어딘가에서 더 깊이 잠들지 못하게 잡아끄는 느낌이 든다고 표현했습니다. 이상한 점은 커피도 안 마시고 TV도 늦게까지 보지 않으며 침실도 일부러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는데도 아침마다 머리는 무겁고 전날보다 더 피곤하게 일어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멜라토닌을 복용한 적이 있는지 물었을 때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온라인으로 구매해 몇 달간 먹어봤는데 처음에는 잠이 쉽게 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새벽에 더 자주 깨고 꿈도 많아지고 잠이 더 얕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는 매우 흔합니다. 멜라토닌은 잠이 들기 시작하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은 하지만 잠을 유지하는 힘은 없습니다. 용량을 잘못 쓰거나 오래 복용하면 오히려 몸의 자연적인 멜라토닌 리듬을 방해해 수면이 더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박영철 씨의 문제는 멜라토닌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좀 더 자세히 물었을 때 그는 새벽에 깰 때마다 몸이 약간 뜨겁고 목덜미와 어깨가 뻣뻣해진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제게 또 다른 중요한 조각, 바로 글리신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글리신은 아주 단순한 아미노산이지만 깊은 잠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인 체온 조절에 큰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은 눈을 감으면 잠이 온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깊은 잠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체온이 약 1도 정도 자연스럽게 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근육 긴장, 스트레스의 축적, 만성 염증 등으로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잠이 얕아지고 쉽게 깨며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도 어려워집니다. 저는 글리신이 신체의 자연스러운 냉각 스위치를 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체온이 살짝 내려가면 뇌는 이제 깊은 잠에 들어가도 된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글리신은 척수와 뇌간의 신경세포를 안정시키고 근육을 편안하게 풀어주는 작용도 있어 몸이 부드럽게 이완되며 힘을 놓는 상태가 쉬워집니다. 노년층은 단백질 섭취가 줄어들고 흡수율도 떨어지기 때문에 글리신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그 결과 잠은 쉽게 들어도 깊은 잠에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새벽에 여러 번 깨는 일이 반복됩니다. 박영철 씨는 제 설명을 듣고 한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스트레스 때문인지 알았어요. 이렇게 작은 게 부족해서 그런 줄은 몰랐네요. 저는 그에게 글리신 부족만이 아니라 몸 전체에 만성적인 염증이 깔려 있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그는 아침마다 관절이 뻣뻣하고 어깨와 목이 무겁고 때로는 가벼운 두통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오메가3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매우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신경세포의 막이 충분한 오메가3를 갖고 있지 않으면 뇌의 신호 전달이 매끄럽지 못해 신경계 전체가 소음이 많은 상태가 됩니다. 이런 소음은 밤에 뇌를 깊은 휴식 상태로 들어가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게다가 만성염증은 체온 조절도 어렵게 만들어 수면을 단절시키는 또 다른 원인이 됩니다. 저는 그에게 아무리 식단을 잘 지킨다 하더라도 음식만으로 충분한 양의 오메가3를 섭취하기는 매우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튀김류에 들어있는 오메가6 섭취가 많고 DHA, EPA가 풍부한 생선 섭취는 많지 않아 균형이 쉽게 무너집니다. 이런 불균형이 오래 지속되면 잠을 오래 자도 몸이 회복되지 않고 피로가 하루하루 쌓여 마치 엔진이 제대로 정비되지 않은 상태로 계속 돌아가는 것처럼 됩니다. 그러자 박영철 씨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럼 말씀하신 것들을 제대로 보충하면 다시 예전처럼 잘 잘 수 있을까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약해진 것이 아니라 잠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조각들을 몸이 만들어내지 못하게 된 것뿐입니다. 그 조각들을 다시 채워 넣어주면 수면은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회복됩니다. 대부분 몇 주만 지나도 분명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저는 그에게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브레이크처럼 안정시키고 글리신은 체온을 낮추어 깊은 잠으로 이끌며 오메가3는 몸속의 염증 소음을 잠재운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해야 몸은 자연스러운 수면 사이클을 다시 활성화할 수 있고 나이가 들면서 약해진 기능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진료가 끝나고 박영철 씨는 고개를 숙여 인사한 뒤 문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문을 나서기 직전 그는 다시 돌아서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 세 가지는 어떻게, 언제 먹어야 효과가 제일 좋을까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분들도 같은 질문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다음 부분에서 저는 그 답을 자세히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정확한 복용 시간, 함께 사용할 때의 시너지, 7일 변화 과정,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까지 이 세 가지 조각이 자연스럽게 맞물려 깊은 잠을 만드는 방법을 하나하나 펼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향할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깊은 잠을 되찾을 수 있는 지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박영철 씨가 그 세 가지 조각을 어떻게 사용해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느냐고 제게 물었을 때 저는 그것이 단지 그분만의 질문이 아니라 오랜 시간 뒤척이며 지쳐있는 많은 노년층 분들이 궁금해하는 공통된 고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서는 제가 실제로 환자들에게 설명하는 내용을 그대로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부드럽고 자연스럽지만 과학적인 원리에 기반한 하나의 로드맵, 즉 몸이 본래 가지고 있던 깊은 잠의 권리를 되찾도록 돕는 방법입니다. 저는 먼저 이렇게 설명합니다. 마그네슘, 글리신, 오메가 3, 이 세 가지는 먹으면 바로 잠이 온다는 방식으로 동시에 작용하지 않는다고요. 각각의 성분은 제 역할을 하는 가장 이상적인 타이밍이 따로 있습니다. 마치 세 명의 기술자가 한 기계를 고치는데 각자 제 시간에 들어와야 전체가 완벽하게 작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오메가 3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오메가3는 저녁 식사 후 잠들기 직전이 아니라 식사 후 약 1시간 뒤에 복용하라고 안내합니다. 이때가 흡수도 가장 좋고 위장 자극도 줄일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오메가3는 조용하게 몸속의 만성 염증을 가라앉히고 조직을 부드럽게 해주며 뇌와 혈관이 좀 더 조용한 상태로 들어가도록 돕습니다. 많은 노년층이 자신이 만성 염증 상태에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르지만 이 염증 때문에 몸이 미세하게 뜨겁고 체온이 잘 떨어지지 않아 깊은 잠으로 진입하기 어려워집니다. 오메가3을 꾸준히 보충하면 이런 소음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다음은 마그네슘입니다. 저는 잠들기 40, 60분 전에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를 복용하라고 권합니다. 이 시간 동안 마그네슘은 신경계로 들어가 과도한 흥분 신호를 가라앉힙니다. 노년층에게 마그네슘은 마치 밤이 되어 집 안의 밝은 조명을 하나씩 꺼주는 것과 같습니다. 한 번에 확 꺼버리는 것이 아니라 점점 밝기가 낮아지며 공간이 조용해지고 편안해지는 느낌이죠. 제 환자들 중 많은 분들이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를 며칠 복용한 후 누우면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사라졌다, 뜻밖의 움찔하는 게 줄었다, 다리 근육이 덜 당긴다고 말합니다. 이는 신경계가 다시 브레이크를 밟기 시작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마지막은 글리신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잠들기 20, 30분 전에 글리신을 복용하라고 합니다. 글리신은 특별한 작용을 합니다. 체온을 아주 살짝 내려 깊은 잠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줍니다. 많은 분들이 체온이 내려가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몸이 깊은 수면 모드로 들어갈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반응입니다. 제대로 된 타이밍에 글리신을 보충하면 몸은 이제 힘을 놓아도 된다는 신호를 감지합니다. 근육이 부드럽게 풀리고 머릿속에서 울리던 잔소리 같은 잡음도 사라지는 느낌이 들죠. 흥미로운 점은 글리신이 당장 졸음을 유발하지는 않지만 노년층에게 가장 부족한 깊은 잠 단계로 들어가는 능력을 확실히 강화해 준다는 것입니다. 순서와 시간에 대해 설명한 후 저는 환자들에게 제가 자주 목격한 7일 변화를 이야기해 줍니다. 첫째, 둘째 날에는 대부분 몸이 조금 덜 뒤숭숭하다, 누우면 예전보다 편하다 정도의 변화를 느낍니다. 셋째, 넷째 날이 되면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고 깨도 다시 잠드는 것이 훨씬 쉬워집니다. 다섯째, 여섯째 날에는 아침에 느끼던 묵직한 머리가 한결 가벼워지고 온몸의 뻐근함도 완화됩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이 되면 많은 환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랜만에 잠이 끊기지 않고 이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물론 20살 때의 잠과 같지는 않지만 몸이 간절히 원하던 제대로 된 잠에 가까워졌다는 뜻입니다. 물론 저는 중요한 주의사항도 반드시 강조합니다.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오메가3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마그네슘 복용에 주의해야 하고 위장 질환이 심한 분들은 글리신의 용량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영양 보충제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다고요. 다만 노년층의 경우 생활 습관만 바꿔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이미 수면에 필요한 중요한 물질들을 스스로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하는 단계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부족한 조각들을 다시 채워 넣어줘야 잠은 비로소 자연스러운 자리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 많은 환자들이 한숨을 돌립니다. 누군가가